어이.
아, 빠이빠이.
괜찮...
내가 널 선택했다.
옹지 나중에 보기. 아, 미안.
나에게 복종해라.
진짜 제발.
어이, 구독은 했어?
저요? 지금 지금 구독해. 선연윤 시작할게.
삼 점 오. 지금. 인베 가나? 인베 가나?
케인이니까 나쁘지 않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진짜 괜찮아. 인베 가서 그냥 케인 존나 싸워도 돼.
세월도 폭력도 날 파괴할 수는
사분의 일 정도만 쌓아도 삼분의 일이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개좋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살육전의 기대감.
친구 티어 어디냐고요? 어, 와드다. 아!
아이씨.
한 대도 아깝다.
점멸?
Q?
점멸 그래? 오, 쉣!
오. 아이고. 두 개나 빠졌네?
어, 좋은데? 풀 두 개. 너무 좋고.
풀 누구 풀 빠졌는데? 유미 탈진 빠지지 않았어?
이블린.
이블린 풀 하나.
손안의 분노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쉽다. 렌즈 한 명만 가져왔으면 이거 좋았는데.
너, 너 티어 어디지? 이 친구 골드.
골드 주차충이지.
골, 골드 주차.
마지막 가르침은 뭐지?
아, 근데 스트림 속도가 트위치가 더 빠른가 봐.
그럼 보여주.
말하자마자 바로바로 말하네.
뭐 채팅 설정이 그렇게 돼 있는 거 아닐까?
그냥 보고 바로 하는 것 같은데?
네 악몽이 보인다.
그러니까.
혼란스러운가?
악몽이라니 계획이다.
음...
퍼스트 블러드.
<laughs> 벌써 퍼스트 블러드라고? 그럼 난 와드를 해야 되겠네.
좋네.
음... 플레 정도는 와야 버스가 가능하다고?
뭔 소리야.
저들의 비명이 사방에 가득하겠군.
오케이.
은성이 플레덱 버스 안 되는데.
그치.
다이아는 돼야 버스가 되지.
내가 짐이고 다른 애들도 짐이니까 그 모래주머니를 몇 개 커버할지에 따라서 다르다는데? <laughs> 개웃기긴 하네.
근데 골드 정도도 되던데? 플레 아니어도?
그치.
까비.
끌어. 어, 그치, 그치. 기대한 내가 잘못이다.
케인이 맞딜이 세긴 한데 이건 무조건 먹으러 들어올 거란 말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삼삼래?
짜란. 아야. 마스터의 역갱, 역갱이래. 이거 보고 있네.
싸움은 계속될 거다. 난 어릴 때부터 그림자 비급을 수행했다.
암흑은 시작일 뿐이지.
음... 생각해보니까 이걸로 피 채우면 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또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승전보.
바로 이렇게 처리하는
음,
오케이, 오케이.
네. 확실히 브론즈가 쉽긴 쉽다.
물 섞인 비린내가 사무치게 그립군.
조용히 있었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늘 실컷 맞게 될
아, 피 채우는 거 그런 거 얘기 안 하고? 음... 맞싸움 했었으면 사실 이겼을 수도 있겠다.
흠, 알아서 잘 골라보라고. 그림자단은 널 구속할 뿐. 내가 자유를 선사하마.
그럼 어떡하지? 이렙 이킬인데?
아, 이 불시 새끼 이거. 냄새 나네.
쟤도 장염이야?
이걸 못 끄냐. 아니 아니야. 걔, 쟤는 저 정도, 그 정도는 아니야.
그건 맞긴 하지. 나도 몰라가지고 항상 들어가서 죽으니까.
강한 녀석을 노려라. 난 장식품이 아니라 무기.
근데 대각선 무빙 좀 해줬으면 좋겠네.
그러니까 오공 초반 세가지고 일부러 좀 간 좀 보고 있는데 애가 그냥 계속 뒤로만 빼네. 까비.
암흑의 무기에 굴복해라.
까비.
도망칠 곳은 없다.
음...
이 세계를 피로 뒤덮기 위해 영겁의 세월을 기다렸다.
아니 심지어
닐라는 뭐 근데 걱정 안 해도 될 듯?
말은 잘하는군.
어?
나 없이 아무것도 못하는.
씨발. 닐라는 그냥 그래, 여기서 닐라 해봐야 뭐 씨발.
어 스택. 아씨 육 렙이다. 조졌다. 그니까 그렇게 빼기만 해도 사실 이득이긴 해.
어 씨발.
다음엔 이 녀석이다.
당장 해치우자.
어 조졌다.
당했습니다.
아씨 이를 빨리 써가지고 졌네. 하하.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녀석들의 살은 발라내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건 좀 아니지.
이건 제드도 감탄하겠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딜 어딜 들어와 이 닐라 새끼가. 어?
인정. 누구 게임하지 말라는데? 게임 재밌으려고 하는데 왜 게임하지 말래? 어? 사일러스가 차단했다. 이블린 육 렙 돼야 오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라스트가 대체 무슨 뜻이지?
가산이 해.
복종이다.
오케이.
못해?
감히 따지고 들지 마라.
아이 저걸 또 못 끄냐. 저거 끌었으면 킬인데.
이걸로 균형을 무너뜨려주지. 나는 절망에서
아깝네.
어?
태어났다. 구원자는 오직 나뿐.
이러면
두려울 거다.
벽 타고 날아다녀야지.
음.
아야. 쟤 근데 왜 저기서 대기 중이지?
일단 눌, 닐라 죽여놨거든?
응. 건방지긴 하네. 야, 마이. 어? Hi hi.
수업할 시간이다.
음, 카메라 없다고?
나는 모든 무기를 통과해.
지금도 또 이 킬 일 데스인 거 보면 케인 나쁘지 않다니까?
시장거리는 연장 따윈 장난감.
이거 뭐야. 맨날 그 애들이랑 같이 해서 상대 엠엠알이 높아져서 그런 거 아니야?
난 그렇게 생각하긴 해. 오공 아예 빠져있네? 저 정도로 빠질 정도인가? 템 차이가 많이 나긴 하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밀어놓고 좀 가야 되겠다.
근데 불치는 이 라인에 로밍을 가면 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가지 말란 소리 아니었어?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아예 닐라 말리게 하는 게 더 좋은데. 안 갔어. 위에서 저렇게 터질 바에. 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화!
오, 쉣!
아, 씨.
야, 저마, 저마 좋은데?
당연하지.
<laughs> 어이.
아, 빠이빠이.
내가 널 선택했다.
옹지 나중에 보기. 아, 미안.
나에게 복종해라.
진짜 제발 살려줘. 타스켓 때. 어, 확인.
아, 몇초 살았다.
남아서 싸워라.
그렇게 어리석으니 무기에 갇히셨겠지.
그니까 내가 그거를 생각했는데 손이 생각보다 느렸어.
구하게 만들 셈이냐. 파괴, 분노, 격분.
다르킨 나왔습니다.
이제 시작이다. 좋아.
커버 한 번만 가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림자여, 주인을 맞아라.
여기 있다. 나이스 커버. <coughs> 얘 왜 여기 있냐? 쟨 왜 온 거야? 사일러스?
제압되었습니다.
음.
이런.
불쌍한 케인 녀석. 아무래도 내가 악영향을 준 것 같군.
너무 뻔한 거 당해줬다, 이거. 이거 봐. 이거 불치가 안 올라가고 그냥 말리게 했으면 됐는데. 아쉽다.
까비 까비.
로밍 갈 거면 노랑 신발 신지. 씨발. 파랑 신발 신고도 로밍을 가네.
아씨.
아.
추추추. 오케이.
그림자? 나쁘지 않.
와, 이건 무슨 한 대 맞으니까 바로 죽네. 아, 아쉽구만. 거기서 싸움 보고 이기면은 어 괜찮을 듯?
이기지.
나이스 나이스. 여기 두 명이었거든.
공을 맞춰놨는데 당연히 이겨야지.
안돼. 이블린 책? 아니? 이쪽 아예 안 찍은 것 같은데 그거? 이블린 책도 없는데 데미지 좀 세긴 했죠.
알았어. 그건 안 통했군.
음,
킬을 좀 먹었어 이블린이.
음, 사 킬. 근데 마, 음, 마법 관련 템이 없어가지고.
저게 안 깨졌다고? 상탄이? 너무 뭔데?
이 육신을 헛되이 썼겠다, 케인.
오케이.
라스트가 바로 써주지.
한번 갱각 봅니다. 아! 들켰다. 어?
그림자 나쁘지 않지.
아니 여기 이블린 왔잖아.
아, 별로.
아, 나 얘가 끌 거라고 생각을 못했네.
음, 이블린 어디 갔지? 방금 그거 분명 이블린이야.
일단 아래 정글에는 없어.
어, 윗정글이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기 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뭐 이거 이블린에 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야, 너 좀 팬인데?
음. 아!
그거 주나?
와, 씨. 아, 이거 선혈 포식자 있었으면은 아, 태불망도 갈만하다고? 아, 괜찮았겠다. 태불망. 까비하네.
음,
태불망 진짜 괜찮았겠는데? 요즘 다 태불망 효율도 좋고 탱커 자체가 되게 그렇잖아.
근데 약간 음, 그치? 세븐만 괜찮지.
밀, 음, 밀지 마라, 밀지 마.
음, 꿈이 이런 건가? 불면이라 다행이군.
음, 근데 아직 선혈이 안 떴어서 뭘 해줄 수, 할 수가 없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사일러스 킬 먹여줬으니까 삐진 거 좀 풀릴라나?
제가 삐진 게 뭐가 있어? 이블린이 갱을 사일러스한테만 갔어?
그러니까. 어이 씨발. 아 이거 그냥 같이 압박해주지. 불치 왜 자꾸 타워 안 미냐 빨리. 좀 아쉬운데?
게임, 게임 오래 하고 싶은가 보지.
있는 거야? 하긴 이기고 있으니까 오래 하고 싶을 수도 있겠다.
까비.
아, 네 이거 표 빠진 거 너무 아까운데.
나한테 와주겠네? 나한테 올 필요 없는데 근데? 쟤 이미 그 전령 썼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전령 챙겼고 이렐 미치고. 이블린만 조심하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 대 일이 근데 좀 커서 이거 좀 게임이 매섭긴 하다.
아, 더블 맞췄어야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살아? 어, 씨!
살지. 오케이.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그럼 가벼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라이, 씨발 새끼.
포탑을 파괴,
저 새끼가 대각선의 법칙을 확실히 지켜주네. 닐라도 오긴 하는데 이거 근데 용 주고도 밀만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한 번 더 받고. 오케이.
적을 처치,
어, 씨발, 질 뻔했다.
누구한테?
어,
이렐한테?
탈진 걸었는데도 이렇게 세?
걔도 킬 좀 많이 먹었잖아.
아, 그래도 이 대 일인데.
적이
아이, 씨발.
이 육신을 헛되이 케인, 라스트가 바로
오케이, 삼백육십.
아, 이번 이상 킬 먹이면 안 되는데. 저거 메자이 나오는데.
메자이를 갈까?
하지. 저렇게 킬 먹었는데 메자이 안 가면 말이 안 되지, 이불리.
음, 이블린 한번 잡아볼라 했는데 안 보이긴 한다. 이미 쭉 뺐겠지?
대학살, 대혼돈, 아수라장. 뭐부터 해줄까?
음,
적을 처치.
아씨, 내가 먹었어야 됐는데.
몰랐어? 내가 파괴를 좋아하는 걸.
난 집 갈 거야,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유, 으유.
이 순간을 기다렸다.
좀 아쉬운데?
링클. 미드 부서지냐 혹시?
오겠다.
잘 버티긴 했는데.
와, 씨발. 이 말이, 말이 되냐, 이게?
난 파멸 체다.
아, 여기다 탈 걸 그랬나?
아니, 이도 안 맞았는데 이게 그냥 평타 툭툭 친다고 이게, 씨발, 이. 어휴, 씨.
엄청나긴 해.
그래놓고 이래를 또 버프해? 좋겠다, 진짜. 진짜 괜찮은데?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되었습니다.
잡나?
이거 못 잡나? 잡지.
아, 주, 구, 구. 어, 좋은데? 야, 케인 괜찮다.
재미지긴 해.
공정하게 싸우자고.
이야. 어, 저거 잡긴 했겠다. 릴라, 릴라 좀 단단한데 생각보다? 어? 저 불치 내 급인데?
처치했습니다.
<laughs>
내 급이잖아. 뭐가 괜찮아?
아니, 라인전에서 세 번이나 끌었어.
아, 오케이. 그 정도 했으면 됐지.
이번엔 저들이 죽는다.
두 번 끌긴 했는데 하나는 점멸 뺐으니까 끌은 걸로 쳐줘야지.
그치, 그치. 야, 사일러스는 너 차단. <laughs> 사일러스 블루 조, 개 때린 다음에 양보하네.
삐진 거 풀렸나 보다. 아까 킬 먹더니.
아니, 저 새끼들 차단한다더니 서로 애틋해. 서로 챙겨.
아, 다른 케인들은 좀 더 오래 살던데.
그 선혈을 두 번 굴릴 수가 있어, 케인이. 초반에 핑퐁 좀 잘하면.
그래?
음, 그 차이일 거야.
아, 저 사람 또 왔어.
뽑아달라는 사람?
어, 어, 어떻게 알았어?
네가 말하는 그 또 왔다고 한 사람들이 그거밖에 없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쌍한 케인 녀석. 아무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은데?
기다렸다 쓰는 거 어떤데?
하루살이만도 못한 녀석.
괜찮다.
매자이 찢어버렸어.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매장이 안 나왔는데?
<clears throat>
인장이잖아. <laughs> 왜, 왜 그래픽을 쳐?
아니, 좀 더 부풀려가지고 말한 거지.
<laughs>
어? 여기 뭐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시가 없네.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진짜 나는 케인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너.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음. 경수가 팔사삼? 와, 이거 씨발 기적이지.
궁금한 게 뭐냐고 말해봐.
지저분하고 멋있지.
나 텔 있어서 여기 계속 밀게.
음.
용의 와드 좀 박혀있나?
약한 놈도 강한 놈도 다 덤벼라.
와, 씨, 또 시작이네.
모두 끝내주마.
깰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거 죽어주는 건 좀. 거기 계속 그냥 푸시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기 두 명이구나.
응. 아, 이것도 점화 걸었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피 너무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
Double kill,
아, 너무 아까운데 진짜로?
triple kill.
여긴 이겼어.
몸 대야지. 그렇지. 어? 그럴 필요 없겠다.
아니야, 마이러스.
마이 잘 타네.
음, 마이러스.
불클 말고 중무부터 갈 걸 그랬나?
아니야, 불끈 나쁘지 않아. 어차피 오공 있어서. 불클에다가 이제 중무 가면 되지. 중무를 먼저 갔으면 아까 거기 이 대일 이길만 했겠다.
아, 지금 떴어 중무.
그러니까
알았어, 그건 안 통했군.
아, 도대체 저 사람은 뭔 사람이길래 맨날 코 움직여 달라고 하는 건 둘째 치고서 이 시간에 있는 거야?
아니, 핸드폰으로 보면 되는 거니까. 그래도 구독을 했다는 뜻 아닐까? <laughs> 자주 이렇게 찾아오는 거 보면.
얘는 근데 뭐야?
그림자여, 새 주인을 맞아라.
뭐 으름장 놓는 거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오. 쟤 나가면 내가 미드에 계속 붙어줘야 되지 않나? 이블린 잡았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은데? 이거 바로 되지 않나?
오공 뒤에 있고. 내가 미드를 한번 밀어줄게.
그림자 나쁘지 않지.
가는 중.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까비.
끌어!
좋아.
끌어!
덤벼라!
까비. 아야. 집 좀 빨리 갔다 올게. 중무. 어?
불쌍한 케인 녀석. 아무래도 내가 악영향을 준 것 같군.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니네 그거 이길 수 있지? 이기진 못하더라도 뺄 수는 있지? 나 bottom 막아야 돼서.
제압되었습니다.
늦었네. 이거 가면 이길라나? 어? 잘 맞추긴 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희 같은 족속.
야,
더블 kill,
오케이.
quadra kill,
와, 미쳤다 진짜.
좋은데! 어, 뭐야!
마무리.
케인 풀피 안 보여? 씨, 진짜
파괴했습니다.
어,
뒤졌다.
적을
야, 탑케인 잘 맞는데? <laughs>
뒤졌어.
어이, 완벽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헛돼 있었겠다, 케인.
오케이 오케이.
설마 여기에 딜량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딜량 일 인이 힘들지 않을까?
안 될 것 같은데?
한 칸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두 칸? 게임 끝낼 수도 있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가 죽어주면 끝나지.
음, 끝났네. 지지.
Good.
개센데?
어, 좋은데? 좋은데? 아, 진짜로 좋은데?
어, 좋아, 좋아. 나 케인으로 S 받은 적이 없는데? 어, 마이 다음이다. 칠백 차이 나네.